안녕하세요. 리드가죽공예학원 김영수입니다. 이번에는 템버린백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드는 방식은 앞판 얹어박기 방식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본판의 재단 패턴으로 겉감과 안감 그리고 보강재를 잘라주세요. 인솔 패턴으로는 인솔을 잘라주시고, 기본 패턴은 재단 패턴에 인솔과 보강재를 다 붙이고 자르는 용도로도 사용하지만 기본 패턴으로 보강재, 딱딱한 보강재, 웹텍스나 이런 걸 잘라 놓으면 재단 패턴에 인솔을 붙이고 기본 패턴 보강재를 붙여서 그 보강재를 기준으로 다시 잘라낼 수도 있어요. 자, 일단 본판 겉감에 인솔을 붙이고 보강재를 붙여주세요. 기본 패턴으로 자르는 방식으로 한번 해볼 거예요. 본판 겉감에 인솔을 붙이고 보강재를 붙여주세요. 겉감 안쪽에 인솔의 위치와 기본 패턴의 위치를 먼저 표시하세요. 인솔을 먼저 붙여주세요.
그 다음 보강재 LB를 붙여주세요. 한쪽은 LB를 기본 패턴으로 잘라서 붙일 거고, 나머지 한쪽은 보강재를 다 붙이고 나서 기본 패턴으로 잘라봤어요. 두 가지 방식이 있으니까 둘 중에서 골라서 하시면 돼요. 겉감과 보강재를 붙일 때는 겉감 쪽에서 눌러서 이렇게 붙여주셔야 약간 엠보감이 더 살아요. 약간 모아서 붙여주시면 돼요. 하나는 보강재를 전체적으로 붙였고, 하나는 보강재를 기준 패턴으로 했기 때문에 뒤집어서 보강재를 기준으로 잘라주시면 돼요. 자, 재단 패턴으로 보강재를 잘라서 붙인 방식은 이렇게 딱 맞게 붙였죠. 그리고 나서 기본 패턴으로 잘라주시면 돼요. 그리고 패턴에 나온 구멍을 뚫고 엣지를 전체적으로 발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본판 틀 보강재가 있는데 보강재 SL을 거기다 붙여주세요.
옆판을 붙일 때 사용하는 틀 겸 보강재입니다. 이걸 안감 보강으로 사용해도 돼요. 안감에 보강재를 붙이고 기본 패턴으로 잘라주세요. 안감에 방금 전에 만들었던 보강재 틀을 바로 붙이면 이제 안감을 바로 틀로 이용하는 건데, 이게 더 편하니까 나중에는 안감에다가 보강재 틀을 바로 붙여주시고 거기 위에다가 SL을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패턴도 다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나서 기본 패턴으로 안감도 잘라주셔야겠죠. 그리고 나서 구멍도 다 뚫어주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엣지도 발라야겠죠.
이렇게 구멍을 뚫어주고 엣지를 발라주면 겉감과 구멍의 위치가 다 같게 돼요. 그래서 서로 붙여서 바느질을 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테두리 엣지를 그리고 겉감과 안감에 모두 발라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이어서 또 해보겠습니다.